아, 자야칸이야, 씨.
같은 것만 안 나오면 좋.
<laughs>
아,
정글 리븐이네.
자야라칸이야.
미드 오리아나.
좀 힘들 것 같은데 우리 하나.
자야 라칸이면 어떻게 해야 되냐?
죽이면 된다.
<gasps> 자야를 죽이면 되나? 뭐 라칸은 튼튼할 거니까 자야를 잡아야겠다. 엥.
리븐. 정글 리븐. 옛날에 정글 리븐이 게임 터트린 건 기억나네.
잿빛 군주 아우렐리온 솔? 뭐야 저건 또.
아우소리지 뭐야.
솔도 스킨이 없는 걸로 아는데.
<laughs> 두 개 있는 걸로 알아.
두 개 있어. 이거랑 메카.
<laughs> 메카는 뭐야?
메카는 전투기가 돌더라.
오우 야.
원래 메카 살라 그랬거든. 근데 이게 재조합으로 떴어. 그래서 안 샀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절대 부시 못 들어가는 거.
응?
온다 온다.
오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오씨, 뒤질 뻔.
여기 대기해볼래? 오면 잡거든?
너 설마 Q 찍었냐?
대기. 야, 뭐 난리냐 이거.
에이, 죽었는데요. 어서 어서 할 수 있어. 오, 잡나?
가붕아 어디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 없어서 빨리 갔다 와야 이씨
게이드 게이드.
이득 인정?
못하겠다.
<laughs>
아, 이게.
이러면은 야, 나 혼자 먹어야 되냐 레드?
어, 우리 못 가.
<laughs> 될라나?
갈 때쯤이면 네가 다 먹고 있을걸?
아니, 녹턴은 돼. Q 쓰고 먹으면 돼.
아, 그래?
어, 강타로 그냥.
아, 정말 되게 뭐 애들 너무 빠졌냐?
리븐이랑 라칸이랑 얘 다 빠졌고 얘 빠졌고 얘랑 이거랑 이거 이거
그냥 다 빠졌네?
근데 이거 없는데 그걸 다 맞아주네.
서로 다 빠졌어요, 스펠.
아, 맞아, 우진아, 나 점화 없어.
나도 없어. 나 둘 다 없어.
오, 야, 존내 세다.
근데 나 신발 사왔어. 개쩔지.
쩔어.
<clears throat>
다른 애 어디 갔어? 여기 왔네.
그냥 애초에 인베 오면 Q 찍으려고 스킬 안 찍고 있었는데 와주네. <clears throat> 와주면 나야 thank you지.
친절도 하셔라.
어머 어머 친절하셔요.
<clears throat> 1키 리오씨. 자야가 이렇게 차이가 나게 됐으니.
이러면 심리적 압박감이 생기지.
그니까 이제 압박감이 생기지. 아무리 자야라칸이어도.
어. 근데 자야라칸이랑 한 방이거든 이거. 잘 해야 돼.
근데 너네도 쎄 좋아.
약한 편은? 약한 쪽은 아니긴 한데.
음.
아, 2레벨 찍었네. 빨리 찍네.
어, 이제 어떻게 무냐가 이제.
서로 정복자로 한번 싸워볼 텐가?
대포 네가 먹어야 돼.
<laughs>
꿈은 꿀 때만 진실인 법.
오, 뒤질 뻔.
강타 써서 살았지? 죽진 않았지.
응.
어떻게 하지?
정말
원래 가끔 먹다 죽어. 나도 그래.
나 와드 좀.
나 바위게 시도해봄.
너 와드 좀? 어어.
악당은 영웅이 만들어낸 존재지.
와드 하고.
참고로 상대 라칸 절대 못 들어오거든?
<clears throat>
절대 못 들어와.
저건 본능이 말해주고 있어.
아, 빨리 갔으면 됐을 텐데.
이거 물면 이겨 혹시?
립은 솔한테 간다.
봤어, 봤어. 봤어.
잘
<clears throat>
결핍 때문에 내 피는 악의 빛이 망가지잖아.
보면 이겨.
이걸 지나가네, 그냥.
바위게 빨리 먹으러 가나 보다.
어.
3렙 찍었으니까 가봐야지.
아래 건 안 먹을 거지?
일단은 계획상으로.
노려, 노려. 아,
아이고, 이거 먹어 이거.
까비. 아니, 아니, 풀
아,
그래도
있었네?
맞다. 얘 저만 안 뺐지?
딜교는 이득 봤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는.
딜교 이득은 본 것 같긴 해.
어허.
모든 이야기엔 어두운
방금 누구 풀이었어?
그.
자야 풀이었지?
어어어 야.
야, 잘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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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봐.
<laughs>
저 어떡해.
으아!
사망.
아!
라카이 먹었다.
분명 이득을 봤다고 생각했지만
어림도 없지. <laughs>
어림도 없지.
이래야 게임이지.
바로 리븐 와버리기.
와, 포탑 신명나게 두들겨 맞네.
왜 이리 그냥 태양을 죽여버리자. 어차피 걔는 별이야.
포탑 너무 신명나게 두들겨 맞는 거 아니냐?
<clears throat> 아, 리븐 꺼지라 해 저거.
아, 영겁을 갈까? 가기 싫은데, 영겁.
네가 다 먹어라.
그럼 누가 먹어? 내가 먹을까? <laughs>
<laughs> 아니 타곤산으로 먹기 힘들어가지고.
당기자 이거.
당기자고? 그래.
당기고 정글 콜하면 돼.
내가 있는 곳에 문제가 생긴다고?
오리아나 왜 이렇게 아프냐, 쟤.
내가 그냥 문제야.
되도록이면은
아, 포탄 맞았어.
싸우는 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이야. 살지?
사랑의 힘은 미약하지. 모든 것을 이겨주지.
라칸이 왔네.
W 막 쓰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리븐 씨. 그와.
어떡하지?
쿨필드?
사악한 반란이 두려운 사람.
아이씨.
W 빠졌다.
뭐 잘 물면 될 것 같기도 하다가도
애초에 태초의 별이 뭔 상관인데.
그러니까 아까 못 죽인 게 내가 2가 주력 딜이거든?
그러시.
근데 이니시 2로 걸어가지고 저 3대 값밖에 딜을 못 넣었어.
아직도 태초의 별의 부름이 들려.
너무 많이 밀리는 것 같아.
물론
애들이 많다.
또 날 지켜준 거야?
아, 이게 안 죽냐?
얼음같이 차갑고 조용한 정말 아름다워.
어디 갔어? 라카노. 저 밑에 덤불에.
야, 잠깐만.
아이, 안 돼?
아, 야, 나보다 앞에 있어, 나보다 앞에 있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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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clears throat> 아, 짜증나.
물리지는 않지만 나보다 앞에 있는 정도.
모든 빛은 꺼지게 돼 있어. 시간 문제일 뿐.
대포 먹고.
몇 번을 봐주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말
나이스.
Q 있냐? Q 있냐? Q 있냐? 몇 초야, 몇 초야, 몇 초야?
아니, 나 아까 썼어.
아, 그니까 몇 초야, 몇 초.
썼으니까 없어. 아!
아, 됐어.
오리 하나 간다?
우리 하나 내려간다.
아, 씨! 또 왔어.
아, <laughs> 진짜.
적에게 당했습니다.
미친. 아, 나 왜 이렇게.
아이씨. 나도 정글 잘해야 되는데.
적 더블 킬.
이분 존내 날카롭네.
그러니까 왜 날카로운데? 아이씨. 그냥 잡고 거기서 끝냈어야 됐다.
아, 난 참. 준아, 용 줄까?
아니.
용, <laughs> 용 줄까?
아, 용이 아니란다.
<laughs>
용조? <laughs> 우진아, 우리 포탑 걸레짝 됐어.
괴물 행성에서 홀로 버려진 채 죽었던 거 정말 좋았어.
그럴 수 있어. 그냥 포탑 줘버리고 먹는 게 나을 수도 있어.
덕분에 날 돌아보게 됐거든.
그건 그래. 그나저나 립은 진짜
그래도 자야가 킬을 먹은 게 아니어가지고.
겉보기엔 내가 못돼 보여? 속은 더 못됐어.
땡겨?
막타 맞춰, 막타만.
여기 리븐 있어.
응.
아, 막타.
태초의 별이 터지면 혼돈의 세계가 열릴 거야.
머포 먹을 거를 생각하고 있다가 라칸은 어디 갔어? 아,
그건 어디 있을라나?
가끔 옛날 생각해?
이거 공 써줘.
나도 안 해.
나 6레벨 아니라 가지고 물리면은
공포.
라칸 올라간다.
어,
안 올라간다.
6레벨
아, 나쁘지 않았는데 방금. 너무 깊게 들어가진 말고.
아, 아, 나 미친.
죽었다, 이거.
많이 세네. 아, 이게 안 되네.
아, 씨발 이거. 디나이 들어오네.
타워 나왔다. 어쩔 수.
뭔가 싸움 걸 때마다 리븐이 있는 것 같아.
<laughs> 그니까.
그
아, 네. 아, 너무 빨리 나가는데. 10분 30초에 타워?
아유, 씨.
시간 낭비.
타워 깨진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아야 지금 피통도 많네.
끊어봐.
뭔 소리야?
아, 나 있는데.
날 구하려고 한다니.
끊어보지.
여기 미야.
응. 오리아나 미야.
아, 좀 깊게 막아주고, 좀 더 멀리 볼 수 있게?
아, 그 박는 위치도
다 다르니까.
그렇구나. <clears throat> 음,
핑와.
저가지고.
암흑의
왔다, 라칸.
어이씨, 다시 왔네.
편에 설 사람 없어? 나중에 부탁이나 하지 마.
학살 중입니다.
이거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포탑도 없어가지고 무서운데.
이런 멋진 망토가 있는데 설명 필요해?
용쪽 시작한다.
제압되었습니다.
땡겨.
가봐 가봐 가봐. Q 가능?
아씨, 안다?
아따 빠르다 저 새끼.
라칸은 잘 튀어서. 제가 저 용 도와줘.
다 할 줄 알았는데 안 해.
저거 용 도와줘.
오케이.
묘조가 이미 알잖아. 난 아무도 살려두지 않아.
야, 우리 봤다.
리신, 아니 립은 잘 컸었네. 그동이 또 깝쳤구나.
570.
강타 있지? 어, 야, 야. 안 돼!
강타가 문제가 아니다. 아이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갈 필요 없지? 가야 되나?
못 잡냐 저거?
다 죽겠는데. 사나?
아니 립은 구속이 너무 빨라가지고. 나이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안 나오네.
Bottom을 가서 미니언 받아먹으려 해도
아우씨. 솔 용. 아, 용이 아니라. 솔이 용이라 자꾸 용이라 하네. 블루.
<laughs> 용가리.
멍청한 별 수호자 동물 따위보다 아무도 훨씬 낫지.
태연아 이거 와드만 주요한 데다 해주면 야 혼자 먹고 있을게.
뾰족이 빼고.
용 안 쳤네.
또 랩차 난다.
응.
우정이 밥 먹어줘?
애들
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올라온다.
랩차 나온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저쪽 가야.
행복하고 즐거운 모습들 좀 봐. 역겨워.
가비다.
아니, 씨발.
그거 눌러서 그냥 들어가.
아니, 눌렀는데 계속 눌렀어, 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커서에 돼.
아이고.
그거 자동 지정 아니야.
미드 먹으러 간다.
<clears throat> 그거 챔피언 위에다 누르고 돼.
네, 악은 언제나 멀다.
아, 나 계속 자야 위에 누르고 써 있었는데 사거리가 안 있으면 뭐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야 궁 썼잖아. 타겟 불가야.
아이씨.
그것은 자야 궁이요.
저거 타겟, 아예 타겟도 불가능하구나. 몰랐다.
<clears throat> 타겟 불가무적이야 저거.
별 수호자, 거짓투성이야.
버스 불났다.
라칸 우리 정글 시야 먹거든 저거?
이제
아, 잠깐만, 렌즈로 바꿔야 돼.
어쩔 수 없어.
아하.
그리고 자야보다 오리아나 물어야 돼.
오리아나가 8kill이어가지고 자야 1kill이잖아.
거기에 자야는 그 상황에서 1kill밖에 안 됐네.
저 라칸이랑 리븐이 킬 다 뺏어 먹었어.
꿈은 꿀 때만 진실인 법.
여기다가 와드를 바꿔 가? 나쁜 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쪽도 와드입니다.
아, 너무 못 컸어 이거.
와드 지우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까 영웅 반드시 존재.
저거 얼 탔다. 아,
아씨, 진짜 아깝네. 잡았나?
킨탄데 나이스.
나이스.
빼야겠는데.
뺄까? 아, Q 아까부터 한 1cm씩 모자라가지고 못 잡네.
별빛 때문에 꿈은 악의 빛이 망가지잖아.
아, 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너무 무서운데? 포탑 밀긴 해야겠는데.
아, 씨발.
학살 중입니다.
아, 씨.
간다.
아이씨.
태초의 빛은 실망스럽지만 뭐 어때?
풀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고.
그냥
미쳐
나이스!
깨면
날뛰고 있습니다.
딱 잡아왔다.
아니,
아, 여기 한거리 파밍할 때가 아니잖아 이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도망가!
자야 bottom.
모든 이야기엔 어두운 면이
도망가, 도망가! 무시하고 도망가!
더블 킬.
아니, 씨. 내 살아봐야
근데 어차피 거기서 싸워봤자 둘 다 죽는 거예요, 결과라서.
뭐 안 썼나? 모르겠다. 잘 못 봤어.
내가 있는 곳에 문제가 생긴다.
근데 어차피 제 궁쿨 짧아가지고 이제.
내가 곧 문제야.
자야도 도망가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냥 빙빙 들어오네 저거.
여기까진가.
가붕이 가붕 특 포탑 따위 신경 쓰지 않는다.
아니, 쟤도 존망했는데 갑자기 컸어.
립은 다시 왔네.
아트가우스.
가는 중. 미안한데
아, 이거 들어와.
아니, 뭘, 어떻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 너무 멀어요.
사랑의 힘은 무한하지. 모든
여러모로 미치게 하네.
너 와드 나왔냐? 대원아?
뭔 와드? 일반 그 뭐냐 와드?
어.
나오긴 했지. 타곤산의 방패 이거 와드 3개 있는 거.
사악한 반란이 두려운 사람.
와드 좀.
어, 그럼 와드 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하고는 있었는데
야, 이거 우리 진영인지도 모르겠다, 이거.
열심히 하고는 있어.
애초에 태초의 별이 뭔 상관이야. 그러시던가.
아, 야, 파밍 해야겠다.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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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는 중. 용 쪽에다가 와드 해야 되는데.
아직도
아니 애초에 지금 먹고 있으려나?
물론
씨발, 여기서 안 되겠다. 뒤진다, 일단. 우리 정글 다 했다.
아 여기 저쪽에다가 제어ward 박아놨네. 지워야 되는데.
얼음같이 차갑고
지워야지.
저박을 받았으면 지고야지.
아니 지금 못 지워. 애들 많아가.
아니.
샤.
패배.